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장어, 장어에게 복수를 할 겁니다. <laughs> 기대하세요. 잡았다. 장어 좀 잡아야 되는데. <laughs> 한 마리는 잡겠죠?
어떤 거 장어?
네.
열심히 한번 해보셔야지 뭐.
열심히 해야 돼요?
아니, 열심히 안 하셔도 돼요. 넣어놓고 기다리면 너무 빨리만 안 채시면 돼요.
네.
뭐? 가만히 있네.
일단 한 마리 확보했어. 장어. 자, 이렇게 새우.
어,
자, 오늘 미끼는 새우. 음, 새우고요. 요게 장어들이 그렇게 좋아한다고 합니다. 저는 메기를 안 잡을 거기 때문에 그 뭐냐 그거 어, 말지렁이 말지렁이는 안 끼고 요걸로 낄 거예요.
어려운데 잡혀?
어? 응.
아니, 근데 몇 마리밖에 안 되네?
응, 이거 잘라서 끼는 거야.
아, 그래?
통으로 끼는 게 아니고
아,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살짝 녹여야 되는데 근데. 예.
그러면은 이제 타겟을 그, 그 자리에 넣어야 돼.
예. 아.
그 구멍, 그게 구멍이거든요.
예.
그 구멍의 바닥에, 그게 이제 봉돌이 최대한 바닥에 앉아야 장어들이 입질을 한다.
음.
메기들은 떠 있어도 먹는데 장어는 떠 있는 건 안 먹어.
예. 음.
여기다, 응?
어우씨, 깜짝 놀랐네. <laughs> 여러분, 내비 저 뭐야, 후방 카메라에 메뚜기가 붙었어. <laughs> 아, 이 새끼. 야, 저리 가.
응? 여기 안 핀 거 아니야? 찌우라고? 됐어?
와, 멋있다. <laughs> 일곱 시부터 피딩 시간이라고, 피딩 시간이라고 하는, 하는데, 음, 일단 한 다섯 시부터 했는데 지금까지 입질 한번 없었어요. <laughs> 예상한 일이라서 충격은 받지 않습니다. 음, 곧 잡히겠지. 어, 이제 곧 일곱 시가 다 돼가, 돼가거든요. 이제 해지면은, 어, 장어나 메기나 이제, 어, 먹이 활동이 활발한 시간이니까, 어, 그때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왼쪽 지, 어, 왼쪽 지에 미세하게 입질이 있었거든요. 장어 같아요, 장어. 제발 잡혀라. 장어 잡혀. 어, 지금 움직여, 계속 움직여. 하, 여러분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사십 분인데, 예, 입질이 없네요. 와, 장어야, 장어. 와, 부럽다. 여러분 입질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장어야? 장어다, 장어다. 어, 왔다, 왔다, 왔다. 진짜 왔다. 왔다, 왔다.
어.
아, 여러분 입질 왔었는데, 아, 안 물었어요. 놓쳤어요. 와, 메기 잡으셨어요?
아우, 짜증나.
장어예요?
아, 비행기 들어가자마자 처먹더라.
메기요?
아유.
뭐 새우, 새우 미끼였어요?
네, 새우, 새우, 이거, 이거.
우와, 그래 크네.
에이, 뭐, 이 쬐깐한 거, 이거는.
<laughs>
이 쬐깐한 거지, 이게.
아, 장어가 잡혔어야 했는데. <laughs>
에이, 한 번 하고 나서 두 번째 까딱까딱 할 때 그때 잡아.
어,
처음에 세지 말고 두 번째.
와,
쬐깐한 거네.
잘 안 보여.
응?
아이고, 여러분, 다음날 아침인데, 예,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아, 죽었네. 이 정도 큰 거 아니에요?
원주 <clears throat> 원주에서 왔거든요.
예. 원주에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원 하도 카페가 활동이 좋아가지고
예. 예. 아, 그래서 한번 와보신 거구나.
네. 원주에도 장어낚시터가 있는데
예. 야, 전문가네, 전문가.
네.
아, 여러분, 장어는 한 마리도 못 잡았고요. <laughs> 어디 이거 있죠? 사장님 찬스, 장어 찬스 한 마리 얻어갈게요. <laughs> 못 잡을, 어우, 추워가지고 새벽에 못했어요.
그쵸? 어.
차에 들어가서 덜덜덜덜 떨었어요.
아마 소스 두 개면 충분하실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올려야 되는데. 오, 야, 맛있는 소리 난다, 그지? 맛있는 소리. 찌개에다 먼저 좀 먹어야겠어. 오, 음, 김치찌개 제대로인데. 음, 맛있다. 와.
열심히 하는 건데 뭐.
아, 여러분, 한 잔. 아, 좋다. 아유.
장어는 언제 먹어?
응? 자, 여러분, 완성이 됐어요. 이 장어 얼마나 먹고 싶은지 내가, 어? 오죽했으면 낚시터까지 가겠어. <laughs> 자, 맛있게 오늘 한 점 먹어볼게요. 오늘 장어한테 복수. 응? 복수 열전이다, 이 새끼들. 어? 어디 장어 새끼가 나를 농락을 해? 어, 자, 맛있게 한 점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뭐, 드디어 장어, 장어의 복수를 하네. 아, 음, 기가 막혀. 이거 봐, 여기야. 이게 기름기가 훨씬 많네.
아, 뜨거워.
<laughs> 음, 좀 찍어 먹으면 더 맛있겠다.
음,
뭔가 숯불구이랑 틀리네.
음, 쫀득하다.
음, 되게 쫀득하네.
음, 맞다. 야채 같은 것도 필요하구나. 이런 거 먹을 때.
생강하고 뭐 있으면 좋은데 오늘 너무 피곤해가지고 여러분 준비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대충, 음, 맛있는 거 있어. 음, 이거랑 같이 먹으면 돼. 또 남자한테 좋은 꼬리 한번 먹어야지. 꼬리, 꼬리 찍어서. 아, <laughs> 진짜 너무 힘들었어. 아, 낚시가 나는 남들은 이제 족대질이 더 힘들다 그러잖아요. 족대질이 이제 육체적으로 막 돌아다니니까 힘들다 그러는데, 음, 진짜 해보신 분들은 알아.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나는 낚시가 훨씬 힘들어요. 이게 정신적으로 힘든 것 같아.
칼로 피했네.
와. 음. 음. 어제 밤 생각하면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근데 그 스승님들도 못 잡, 스승님도 못 잡았어. 그럼 나랑 실력이 똑같은 거 아니야, 그지?
<laughs> 아니지.
똑같은 거지. 못 잡. 어제 저 뭐 알려주신 스승님도 못 잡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못한 게 아니고, 음, 자리가 안 좋았던 거야, 자리가.
자기는 아예 자리를 비웠잖아.
음. 나온 자리에서만 계속 나오더라고요, 장, 장어가. 아, 만약에 가게 되면 나중에 그 자리에, 그 자리를, 음, 맡아야 될 것 같아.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어, 장어 맛있게 먹어봤고요. 어, 장어한테 복수 성공, 어, 절반의 성공 정도 했네요. <laughs> 아, 자연산 장어를 한번 잡아서 먹었어야 되는데, 예, 아쉽게 이렇게, 음, 양식 장어라도 먹었, 먹었습니다. 아, 아, 근데 너무 피곤하다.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총 계속 쏘네. 음. 어쨌든 지금 집에 와서 이제 텐트, 어, 밤새 이제 이슬 맞아가지고, 어, 지금 이제 말리는 중이고요. 어, 요거 다 말린 다음에 또 정리해야 돼요. <laughs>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모두 안녕.